찍고 있습니다. 야, 좋아요. 오늘 전국 칠 위 대화이팅 선두 오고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잘 오고 있습니다. 오늘 공주, 공주에서 전국 칠 위 마라톤 동호회에서 어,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이야, 잘 뛰네! 야, 선수 일 등이야, 일 등! 아, 일 등 화이팅! 이야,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 기온이 떨어져도 화이팅, 화이팅!
어쩌려고 이거 그러고 있어.
화이팅, 화이팅! 오늘 사십 분 뛰어서 많이 뛰었다. <laughs> 사십 분 뛰어서. 야, 대단합니다.
안 뛰려고?
어, 오늘 하프 파이다.
하프 안 할 거야?
<laughs> 어, 대단합니다. 여러분께서 그렇게 저녁에 만나셔가지고 술 한잔 하고서도 끝까지 달리시는 여러분들이 정말 건강한 체질입니다. 선두들 십 킬로미터 반환점 돌아서 골인전망에서 열심히 달리는 선수 화이팅입니다. 아, 육공의 브랜드 마크, 야, 옥분씨 뛰고 있습니다. 야, 달리는 사람들 좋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대단합니다. 화이팅! 칠 위 선두그룹들 뛰고 오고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최고입니다. 화이팅! 좋아요. 화이팅입니다. 오늘 전국 칠 위 마라톤 클럽에서 선두클럽 달려오고 있습니다. 개인 화이팅! 야, 좋아요. 선수 화이팅! 예, 좋습니다. 예. 달립니다. 야, 오늘 여기 공주 코스가 좋습니다. 야, 강가에서 뛰고 있습니다. 좋아요. 파이팅! 최고입니다. 야, 오늘 정말 날씨가 좋습니다. 좋은 날씨 속에서 열심히 달리는 선수들 화이팅입니다. 야, 최고입니다. 야, 있습니다. 오늘 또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선수 여러분들 최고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어, 회장님 화이팅! 좋습니다. 오늘 좋은 날, 좋은 기운 속에서 열심히 달리는 우리 손호수 회장님 화이팅입니다. 어, 좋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선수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요, 여러분들이 브이아이피입니다. 대단한 친구들입니다. 밤새 술 마시고도 나는 살아있다, 그리고 나는 달릴 수 있다는 신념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친구 여러분 대단하십니다. 화이팅! 하. 나는 끝까지 가리라. 그리고 나는 기필코 완주하리라. 여러분들 달리미 선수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좋아요. 습니다. 하나 둘씩 달려오는 주자들. 야, 출발할 적에는 정말 싸늘했는데 이제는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야, 최고예요. 최고. 화이팅입니다. 최고. 좋아요. 오예, 화이팅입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칠 위 대표팀 여러분 대단하십니다. 화이팅! 어, 좋아요. 야, 우리, 야, 용미 화이팅! 이야, 용미 최고다. 야, 좋아요. 좋아요. 달리는 선수들입니다. 코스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딱 뛰기 좋은, 뛰기 좋은 날씨입니다. 십 킬로미터 왕복 갔다 오는 길인데, 아, 이제 기온이 좀 올라갔습니다. 야, 좋아요. 화이팅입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달리면서 영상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하나, 건강, 건강, 건강하고 또 건강하고 또 괜찮아요. 예. 아, 달려오고 있습니다. 주자들, 아, 우리 육공의 법에 이, 어, 좋아요. 일 등, 일 등입니다. 야, 최고의 멋쟁이 친구 잘 뛰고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아, 날씨가 좋아요. 상쾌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어, 좋아요. 어, 좋습니다. 예. 어저께 한 잔 술, 두 잔 술 하다 보니까 술을 조금 많이 먹었는데도 한번 힘차게 뛰고 나니까 가슴 튀네요. 아, 좋아요. 좋습니다. 아, 화이팅입니다. 예. 오늘 또 대전 공주에서 달리는 팀입니다. 어, 야, 빠르다, 이 친구. 야, 대전 공주에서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선수. 야, 최고입니다. 화이팅! 김택동 잘 뜁니다. 좋아요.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야, 잘 뛰십니다. 화이팅! 야, 멋있어요. 최고입니다. 아, 반환점이 쭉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야, 달립니다. 하나 둘씩 반환점을 돌아서 골인점을 향해서 달려오는 선수들. 오늘 출발할 적에는 날씨가 싸늘했지만은 이제는 기온이 올라가지고 딱 뛰기가 좋습니다. 좋은 날씨 속에서 좋은 코스에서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힘차게 달리는 선수 여러분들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오늘 또 열심히 달리는 우리 선수가 최고입니다. 여러분께 박수를 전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예, 좋아요. 야, 주자 선수들 반환점을 돌아서 골인점을 향하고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열심히 달리는 우리의 선수들, 야, 충북시 선수 달리고 오고 있습니다. 반환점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충북 친구 최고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설동에서 열심히 뛰는, 야, 진주 대표, 육공 대표 열심히 달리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최고입니다. 화이팅! 달립니다. 지티아이티, 지티아이팅입니다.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한 잔의 술을 먹어도 끝까지 달리는 선수들이 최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뜨거운 박수 갈채를 보내고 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오늘 너무 코스가 좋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이야, 칠 위 화이팅입니다. 좋아요. 오, 멋있어요. 멋있습니다. 멋쟁이 친구들, 달리는 친구들, 여러분들이 있어서 나는 같이 달리고 싶다. 오늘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는 친구들이여 영원히 달릴 것이다. 화이팅! 이야, 이야, 우리 인천의 꽃 옥분씨가 달려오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화이팅입니다. 아, 좋아요. 어허, 좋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서 꼬린점을 향해서 유턴하고 달리는 지티 친구 화이팅입니다. 아, 좋아요. 네, 최고입니다. 야, 나는 달릴 수 있다. 고르나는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달리는 기분으로 하나 둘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끝까지 쉬지 않고 달리는 달림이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달려오는 친구들, 그리고 달려가는 친구들, 끝까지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지티 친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고입니다. 화이팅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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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보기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우리 울트라맨의 영원한 친구 아, 열심히 잘 뛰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친구가 최고입니다. 야, 화이팅. 아, 우준씨 최고예요. 와, 멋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좋아요. 아, 좋아요. 이제 서서히 제일 반환점을 향해서 모두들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뛰는 친구들이여, 끝까지 꼬린점을 향해서 달리는 친구들이여, 우리는 영원히 영원히 달릴 것이다. 오, 예, 지금 화이팅입니다. 최고입니다. 아주 좋아요. 아, 좋습니다. 화이팅! 야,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반환점을 돌아서 달려오는 선수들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장경재 선수 정말 멋있게 달려옵니다. 야, 멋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야, 뜁니다. 뜁니다. 야, 자전거 타기도 진짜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전거 타기도 좋고. 파이팅! 좋아요. 어, 멋있습니다. 파이팅! 야, 좋아요. 예.